여러분 안녕하세요. 2021년 2월이 되었지만 여전히 부품 수급이 좋지 않고요. 이에 따라 CPU나 메모리, 그래픽카드 등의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때문에 많은 분들이 PC가 필요함에도 언젠가는 부품 수급이 정상화돼서 가격이 다시 떨어질 거라는 생각에 PC 구매를 뒤로 미루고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여러 루트로 알아본 바로는 지금의 이 사태가 꽤 길게 지속될 예정이고요. 가격도 이에 따라 당분간은 떨어질 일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뢰의 아이콘 저 송 실장이 현 시점에서는 어떤 견적으로 PC를 만들어야 하고 가격까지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지 며칠 동안 열심히 조사해서 바로 구매할 수 있도록 2월 추천 견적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긴 말 필요한가요? 바로 보시죠.
So hard 'cause I loved you, but I'm finally feeling like myself. All of the wounds that were opened by you are now closing. I finally know how to live without hurting myself. I think that I am moving on 'cause I do feel less broken. I needed a sign, and this is a sign that I'm healing. I'm finally healing from you. I'm finally healing from you. I'm finally healing. I'm finally healing from you. I'm finally healing. Oh, oh. I'm finally healing from you. I'm finally healing.
시기가 시기인 만큼 견적만 알려드리는 게 아닌 합리적인 가격에 바로 구매할 수 있도록 50대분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대한 저희가 얻는 이익을 줄여 가격을 낮췄고요. 구매하시는 50분에게는 작지만 이 견적에 필요한 두 가지 특별한 선물까지 준비했습니다. 하나 더! 그리고 이번 견적에서는 국내 최초로 아직 출시도 안 된 따끈따끈한 신상까지 적용되었으니 기대해주세요. 자, 그럼 먼저 준비한 2월 조립PC 추천 견적을 볼까요? 총 202만 6,040원! 디자인 이쁘죠? 아마 그동안 올린 조립PC 견적 중에 제일 이쁜 것 같은데요. 문제는 가격이 조립비까지 붙이면 207만원 정도 하는 건데, 제가 막 50대를 특별하게 준비했다고 하고 이 가격 그대로 판매하진 않겠죠?
그래서 제가 준비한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CPU 인텔 코어 i7 1700, CPU 쿨러 잘만 CNPS 10X RGB, 메인보드 ASUS 프라임 Z490V, 메모리 올로아이 DDR4 3200 CL16 8기가 2개, 그래픽카드 ASUS KO RTX 3070 58G, SSD SK 하이닉스 골드 P31 500기가, 케이스 펜텍 P360A, 파워 쿨러마스터 MWE 750 브론즈, 케이블 맥스엘리트 프리즘 콤보 카본 블랙, 거기에 후면 ARGB 팬 무상 장착, 그래픽카드 지지대 증정, 총 189만 510원, 202만 6,040원에서 189만 510원으로 무려 13만 5,530원이나 저렴해졌는데요. 두 가지의 특별한 선물, ARGB 팬 무상 장착에 그래픽카드 지지대까지 포함한다면 무려 17만 4,030원이나 저렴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추천 견적에 대해서 왜 CPU를 AMD 라이젠 5 5600X로 하지 않았냐고 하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 이유는 현재 AMD 라이젠 5 5600X의 가격은 멀티팩이 43만 4천원, 정품 박스가 45만 7,500원으로 많이 오른 상태라 가성비 CPU라 할 수 없고요. 재고 확보까지 어려워서 그나마 가격도 10만원 정도나 더 저렴하고 8코어 16thread에 gaming 성능도 비슷한 인텔 코어 i7 1700을 CPU로 선택하는 게 맞다고 판단했습니다. 인텔 CPU 제품들은 최근 가격 인하까지 했거든요. 그래픽카드도 RTX 3060 Ti로 하면 좋을 텐데 워낙에 구하기도 힘들고 가격까지 미쳐서 상위 기종인 RTX 3070과 똑같은 가격에 판매 중이라 차라리 저번처럼 3급 기종인 RTX 3070을 싸게 구해보자 라는 판단으로 오늘의 추천 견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럼 일단 자세한 스펙 이야기는 뒤에 하기로 하고요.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게임 성능 먼저 보겠습니다. 테스트는 낮은 하드웨어 스펙에도 잘 돌아가는 리그 오브 레전드를 시작으로 GTA5, 배그, 사이버펑크 2077까지 4가지 게임으로 테스트하였습니다. 우선 온 국민이 즐기는 게임이죠. 리그 오브 레전드입니다. FHD 해상도고요. 당연히 가장 높은 옵션으로 플레이하였습니다. 게임 영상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초반 300프레임이 나오기도 하나 게임 전반에 걸쳐 꾸준히 200프레임 이상을 지원하는 걸 알 수 있고요. 한타 상황에서는 141프레임으로 떨어지는 모습도 볼 수 있었지만 잠시일 뿐 이내 170프레임 이상을 꾸준히 지원합니다. 롤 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렉 걸리면 정말 개짜증나거든요. 롤이 저사양 게임이라고는 하지만 생각보다 고사양 조립 PC로 롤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당연히 이유는 렉 걸리면. 자, 다음은 GTA5입니다. 역시 FHD의 가장 높은 옵션으로 플레이했고요. 워낙에 높은 게임이라 프레임이 100 이하로 떨어져 간혹 70프레임 구간이 보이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구간에서 100프레임 이상을 지원하며 렉 없이 아주 편안하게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그나저나 제 운전 실력 어떤가요?
We hanging the left. What? I hear you. Keep up, homie.
Left here.
Yeah, cool, homie.
We buzzing the Union Depository, motherfucker.
다음은 요즘 많은 유저들이 이탈한 왕년의 최강 게임 배틀그라운드입니다. FHD 해상도의 옵션은 당연히 all ultra 옵션입니다. 프레임 보이시나요? 역시 인텔 코어 i7 1700과 RTX 3070의 조합은 끝내주네요. 잠깐 영상 보고 갈까요? 자, 마지막으로 배틀그라운드를 뛰어넘는 개적화 게임 사이버펑크 2077입니다. FHD 해상도고요. 가장 높은 옵션인 ray tracing ultra 옵션으로 플레이했습니다. 좌측 하단에 FPS 모니터 보이시나요? 타 게임들과 다르게 CPU 사용량이 엄청나게 높네요. 그리고 프레임은 낮지만 게임하는데 불편한 점은 전혀 없었고요. 오히려 이 화려한 ray tracing 효과들 때문에 정말 눈이 즐거운 게임이었습니다.
야, 이 병신아. 똥물에 튀겨 죽일 새끼야. 이 좆같은 새끼야. 거기 딱 기다려.
재팬.
어떤가요? 정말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좋죠? 이렇게 게임도 잘 되고 디자인까지 이쁜 공인비 포함 207만원짜리 조립 PC를 할인해서 195만원에 드리고 23,500원짜리 ARGB 팬을 케이스 후면에 무상 장착해 드리고 15,000원 상당의 그래픽카드 지지대까지 증정해 드리니 말이죠. 열심히 했는데 칭찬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금일 50대 준비한 2월 추천 견적 조립 PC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CPU는 인텔 코어 i7 1700입니다. 8코어 16thread고요. 강력한 gaming 성능과 최근 가격 인하까지 해서 30만원 초반의 저렴한 가격으로 책정되어 가성비가 아주 좋은 CPU입니다. 이 정도 성능이면 원컴 방송은 물론 영상 편집이나 렌더링 용도로도 좋습니다. CPU 쿨러는 잘만 CNPS 10X 옵티마2 RGB로 디자인도 이쁘고 성능도 괜찮아서 선택했고요. 화이트를 원하시는 분들은 화이트 버전으로 변경도 가능하니 구매 시 하향 변경 옵션에서 쿨러를 화이트로 변경하거나 주문 메모에 남겨주세요. 메인보드는 ASUS 프라임 Z490V 인텍 앤 컴퍼니입니다. bulk 제품이라고 걱정 마세요. 단지 메인보드 박스만 없을 뿐 성능 차이 전혀 없고요. AS도 3년으로 동일합니다. 오히려 Z490 칩셋 제품인데 가격도 저렴하고요. 3200 이상의 고clock 메모리도 사용할 수 있어 선택했습니다. 아까 제가 아직 출시되지 않은 따끈따끈한 제품을 사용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최근 아주 저렴한 가격에 삼성 비다이로 만든 메모리를 출시한 올로와이의 신제품인 블레이드 시리즈를 런칭, 이번 2월 추천 견적에서 국내 최초로 적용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이쁘죠? 삼성 메모리를 overclock해서 사용할 수도 있지만 가격 차이가 크게 없으니 이왕이면 3200 이상의 보장 clock을 지원하고 방열판에 RGB LED까지 있어 디자인까지 화려한 튜닝 메모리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픽카드는 ASUS KO 지포스 RTX 3070으로 전작 최고 사양인 지포스 RTX 2080 Ti급의 성능으로 게임 성능은 굳이 말할 필요도 없고요. 특히 쿨러에 디자인된 한글을 보면 알 수 있듯이 ASUS 최초의 한국 전용 모델이라 더 뜻깊은 제품입니다. SSD는 SK 하이닉스 골드 P31 M.2 NVMe 500기가입니다. 며칠 전 리뷰에서 제가 최고의 가성비 SSD로 뽑은 제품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여기 우측에 카드를 클릭해주세요. 자, 케이스는 펜텍 P360A입니다. 전면부가 mesh라 cooling도 잘 되고 디자인 정말 넘사벽이죠. 고급 케이스 브랜드 펜텍의 제품이지만 가격이 109,880원으로 저렴하게 출시되어 선택했습니다. 컬러는 역시 블랙으로도 변경 가능합니다. 아, 이 케이스는 후면팬이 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선물로 23,500원짜리 펜텍 PH F120SK DRGB PWM 팬 하나를 무상으로 장착해드리겠습니다. 파워는 쿨러마스터 MW750 브론즈 V2 230V입니다. 7만원대 80 플러스 브론즈 파워, 정말 가성비 좋은 파워죠. RTX 3070급이면 750W 이상 사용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맥스엘리트 프리즘 콤보 폴드 슬리빙 케이블 카본 블랙입니다. 조립 PC의 내부 선정리를 보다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추가하는 부품인데 화이트로도 변경 가능하니 컬러 변경이 필요하신 분은 구매 시 사양 변경란에서 색깔을 변경해 주시거나 주문 시 메모 또는 카톡으로 말씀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3RSys에서 그래픽카드 지지대를 50분께 드립니다. 더 많은 수량을 준비하고 싶었지만 이 50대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겨우 준비한 수량이니 저의 노고를 꼭 알아주시고요. 2월 추천 견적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설명란에 있는 구매 링크에서 구매할 수 있고요. 조립PC에 대해 궁금한 점은 영재컴퓨터 카카오 공식 채널로 문의해주세요. 저 홍 실장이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컴퓨터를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